안녕하세요, 화티입니다. 생방송을 안한지 벌써 일 년이 넘어가네요. 영상 업로드도 마지막에 팔 개월 전에서 멈춰있고요. 요즘 자격증 공부와 학교 시험 때문에 시간이 많이 없어서 유튜브 활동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렇다 해도 제가 유튜브를 그만둔 것이 아니라는 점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지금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으며 방위산업체 회사에 들어가면 바로 독립을 시작할 예정이기에 그때부터 다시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래 기다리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에 이렇게나마 생존신고를 합니다. 영상도 시간이 될 때마다 무편집본이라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께 죄송하다는 사과의 말씀을 올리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내가 어이없네 씨발. 어이가 없네.
어? 에?
뭐야?
어?
방금, 방금 뭐였어 드론?
어? 저건 뭐야? 야, 나만 이렇게 보여?
하지 않았어? 뭐가?
나만 이렇게 보여?
음.
야, 뭐야, 처음부터 유튜브 각이 나오는데.
이상한데?
어, 이 뭐야, 괜찮아졌어. <laughs> 드론 움직이니까 괜찮아졌어. 아, 자, 자, 카베이라 한번 해볼까? 오랜만에.
카베이라라고요?
<laughs> 이런 씨. 오, 씨!
어?
야, 아마루! 들어왔어!
지랄하네?
야, 들어왔어!
오줌이다 새끼야!
야야야, 오? <laughs> 네 앞에 있는 게 내 시체야. 씨발려나. 씨발려나. <laughs>
Ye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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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받아줘.
어, 왜 시체가 왜 이렇게 움찔거려? 기압탄 기압탄.
아, 오, 오, 오?
어? 이거?
오? 오?
응?
오?
어? <laughs> 물코로나?
버그 같김. 일단 여기 디퓨저 이걸 알려, 알려주고.
설치해 두장.
아, 오케이.
오.
<laughs> 미친 씨발.
아, 까비 왜 안 죽냐?
오!
와, 에이스 일 번.
오? 야, 서버 오열하겠다.
어?
서버.
왜 우리
<laughs>
자.
그건 아닌 것 같은. 어? 어?
어!
<laughs>
어, 거기 미라에 왼쪽에 거울 있거든? 더 부숴. 왼쪽, 왼쪽, 오른쪽 말고 왼쪽, 왼쪽, 왼쪽. 아니, 그, 그 있다. 사이트 안에, 사이트 안에. B 사이트 쪽에.
아, 알아. 거기니까.
음, 왼쪽, 왼쪽.
여기잖아.
어, 어.
오, 미친!
멍청이. 일단 계단부터 봐야 되거든. 계단. 계단이 무서워. 어, 잘 가.
야, 이 개새끼들아!
All friendlies were
리스.
야, 이 개... 이 씨발놈들아! 아, 두 명이네, 아.
down to one friendly.
야, 우리 제로 예정.
잘해.
우리 제로 개꿀자 예정. <laughs>
Mission eliminated.
<laughs>
아, 너무 잘해.
알아. 얘 노줌이냐, 설마? <laughs> 노줌이냐?
오, 세상에.
벽이랑 구분이 가거든.
어, 여기 있다.
알겨?
선물이다.
실수.
어.
왜, 왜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있지, 여기는?
근데? 야, 몽타, 몽타, 몽타 살려줘.
고독 깔아놔, 고독.
고독 깔아. 아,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야, 와봐. 와보든지. 와보든지. 와보든지.
Come on.
아니, 이게 뭐야?
뭔가.
엥.
아, 제발.
그리고 도망가.
제발 한 입만 주세요.
어림도 없다.
한 입만.
유.
아!
어림도 없다. 양반김으로 뛰어드는 불나방과 같도다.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어?
응?
어?
응?
Ten seconds.
이약 좀 살짝 쳐다보고.
야, 이게 게임이냐? 야,
화팅 일로 와봐.
이 개새끼야!
뭐야, 왜 이래, 씹어?
야, 나 이 개새끼야!
아, 아, 화팅 일로 와봐.
여기야? 인사 안 하고 와도 돼?
아, 너무 안, 아, 눈뽕 안 당했네.
여기야? 아, 깜짝이야.
와! 와! 와, 리얼!
이발.
와, 세계가 최강자들의 싸움이었다.
응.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뭐야? 뭐야? 아, 이럴 땐 칼빵을 해야 되는데.
아니, 갑자기 뒤돌을 수도 있어가지고. 어, 잡았네, 에코.
응? 잡혔냐?
에코 잡았어. 여기 있다. 여기 있는데, 얘 샷건일 것 같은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야, 닭, 닭만 잡아봐. 여기 있어. 워든 여기 있어. 닭만 잡아봐.
각만 잡아봐 진짜.
그래 그래.
워든 여기 내가 가둬놨어. 워든 여기 가둬놨어. Plant.
어? 플랜트? <laughs> 오케이.
Plant. 워든 여기 있어. <laughs> 빨리 플랜트.
아이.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어디 잠깐.
야, 압박까지 넣어주지.
빠라 빰 빠라바밤.
야, 내려와. <laughs>
존나 불쌍해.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
내가 여기 워든 가둬놨어.
존나
내가 여기 워든 가둬놨어.
존나 불쌍해. 아 이거 근데 역공당했으면 진짜 개꿀잼인데 이거.
하니까 있네. 바로, 바로 밑에 있어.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있어. 어, nice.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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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이거 뭐야? 들어갈 수가 없겠는데?
오, 야, 저걸?
I'm dying.
Last stop standing.
I'm dying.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복도, 복도, 복도.
안 잡아줘야지.
아이 개새끼야.
안내 눈.
그냥 또 살린 적.
오! 어!
안녕.
아, 아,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
Mission failure.
그냥 살리지 그랬어, 씨발.
야!
정신들아. 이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씨발. 제가 또 편집하려고 확인해야 돼.
Drone has found a bomb.
응.
제발!
어, 어, 이건 내 거다.
제발! 아, nice!
난 살아남았다 쓰레기 같은 인간. 같은 같은 느낌 괜찮아.
Nice!
우리 집은 가망이 사라졌어요.
쏜대라.
에이.
답이 없다 이겁니다.
뭐야 이게! 내가 밖에서 어시스트 해줄게.
들어가는 중.
제발.
Defuser is active.
이 새끼 여기
들어갑니다.
Protected at all times.
있어요!
뭐라고? 야! 야! 어떤 새끼가 성공 던졌어 여기! 야?
야, 이 미친 또라이 새끼들아.
아, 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범신.
이거. 어? 어? 어?
아!
어?
총알이 없어!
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씨발!
뭐하는 짓거리야?
야, 너 해체할 텐데?
뭐하는? 해체하자, 해체.
야! 재작전 개새끼야!
뭐하는 거야?
제작!
<laughs> 씨발.
재작전이 왜 안 돼?
야. 도킹. 도킹. 어, 뭐야, 총알 없어.
어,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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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야, 씨제이 니가 잡을래? 니가 잡을래? 왼쪽 왼쪽
어딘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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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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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루.
너 왼쪽이라며, 씨발!
<laughs> 잘 먹을게 씨제야.
Last stop standing.
아이고 맛있다.
씨발.
씨발 새끼.
아이고, 아직까지 뭐야. 선물 드립니다.
하나로 하나로.
선물 드립니다. 거, 거서 죽으시게?
아, 아, 됐다.
야!
살려줘. 그럼 너 오십 점이야.
어?
오? 야, 이 개새끼야!
어.
야, 아저씨. 아저씨. 오십 점이라면서요. 마이너스인데요? 뭐, 수학을 못하시나? 너의 캐리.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어. 왼, 왼쪽으로. 어?
씨발, 뛰어!
쟁이다.
뛰어, 뛰어, 뛰어! 씨발, 존나 무서워.
말했잖아. 슈퍼 구공 존나 좋은 총이라고.
Op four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
안 돼!
Destroy it.
네.
아, 씨발.
어떤 새끼가 막아놨어.
어떤 새끼야, 너 처먹었어.
우와, 이거 다 잡겠다, 다 잡겠어.
shotgun 들어, shotgun 들어, shotgun 들어, shotgun 들어, shotgun 들어, shotgun 들어.
어.
Shotgun, shotgun.
다 잡겠, 클라스 그랬구나?
야, 샷건 들으라, 왜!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이럴 줄 알고 shotgun 들어놔야지.
씨발.
씨발로. 아니, 몰라, 얘.
Ten seconds to go. Five seconds to go.
<laughs> 못 들어가고 있어. 들어왔네. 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왜 가! <laughs>
Mission failure.
아쉽다.
저걸 왜 가, 멍청아. 저걸 가서 죽어주고 있네.
죽다. 노즘 쓸라 했는데.
Last 카이드네.
One friendly.
이,
연막탄 던져, 그 위에다가.
연막 던져요.
그냥 문에다가 연막, 아니, 문에다가 던지라고.
야.
아니, 그,
어, 아니, 그, 아니, 아니,
문 아니야, 이거?
저 게이트에다가 던, 아니, 그거 안 부서져.
그거, 어, 그 케이크, 레이저에다가 연막 던져. 레이저에다가 그냥 연막 던져.
아니, 레이더가 어디 있는데?
그거 안, 연막을 던지라고 문에다가 그냥.
저 레이, 아니, 레이저요, 레이저. 레이저에다가 연막 던지라고. 문에다 레이저 쳐져 있잖아.
문에다가 던져, 문에다. 문에, 문에, 문에.
문에 레이저 쳐, 아니, 그
아래 말고!
문에, 문에.
소리가 아닌데. <laughs>
문!
둘.
아니, 레이저에다가 연막을 치라는 소리 하는데, 문에다가 연막. 아니, 괜찮아.
야, 저거 들어가면 죽어, 들어가면 죽어.
아니, 근데 너 들어가면 죽어. 들어가면 죽어.
봐봐.
傻逼，投食物乱丢一通。
미치 빨라마.
알았어.
아, 씨발, 뭐야, 마.
엄마.
누구나.
존나 담백하다.
<laughs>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씨발, 존나 담백하네.
야, 이거 박제할 거야.
<laughs>
존나 담.
리플 느금마.
저, 저거, 저, 음원 따나, 음원 따나.
<laughs> 따랐다.